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자기돌봄을 도와드리는 자기돌봄 안내자 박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부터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자기돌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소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은 저하고 여러분하고는 처음 만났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 소개를 좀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자기돌봄 학교라는 곳을 통해서 강의도 하고 상담도 하고 또 코칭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저의 어떤, 음, 정체성을 라이프 코칭 therapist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삶 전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것을 막 끌어내는 코칭만 하는 게 아니라 치유까지 같이 하는 therapist의 개념을 넣었는데요. 음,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이유가 있어요. 제가 삼 년 전부터 이 자기돌봄이라는 키워드를 제 핵심 이제 키워드로 하고, 어, 상담 또 강의, 코칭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있는데, 어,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 뭐 성장을 하든 그리고 마음속에 어떤 치유를 해야 되든 어쨌든 가장 근본적인 것은 자신에 대한 돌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좀 많은 분들에게 제가 직접 찾아가지 않아도 자기 돌봄을 좀 하실 수 있을까, 어, 그 생각 끝에 나온 것이 바로, 어, 얼마 전에 지난 팔월에 나온 저희 책, 예, 자기돌봄 안내서입니다. 어때요? 보시기에도 조금 따뜻한 느낌이 드나요? 네. 제가 의도한 바대로 느끼셨다면 너무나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기돌봄 안내서는, 음, 글만 나오는 책이 아니고 그 안에, 어, 스스로 좀 질문의 답을 생각해 볼 수 있는, 또 적어 볼 수 있는 그런 셀프 코칭 질문들과 함께 공간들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읽으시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피드백을 주기도 하시고 또 각자의 개인 블로그에 후기를 올려주시기도 하시는데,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책 좋다. 네. <laughs> 네, 제 입으로 막 이래요. 어, 책 좋다라는 말씀도 일단 해주시고, 또 한 가지는, 어, 좋은데 좀 어렵다라는 이야기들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게 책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라 거기 안에 들어가는 셀프 코칭 질문들이 좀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하세요. 근데 사실 그 내용 자체가 어렵다라기보다는 그 내용의 그 질문들을 스스로 생각해보고 답하는 그 과정이 좀 힘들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또 지금까지 살면서 어떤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고 그 답을 찾아갔던 경험들이 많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래서 좀 어려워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책을, 어, 내 스스로 좀 더 쉽게 소화할 수 있을까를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런 소통 창구가 필요한 거예요. 유튜브와 같은. 그래서 어, 요즘엔 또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오늘이 그래서 첫 번째 방송이고요. 어, 첫 번째이기 때문에 뭐 책에 대한 얘기를 깊이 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우, 난 지금 책에 대한 얘기를 좀 듣고 싶은데 라는 분들은 음, 저는 아쉽지만 네, 여기서 영상을 끄셔도 괜찮아요. 예, 다음번에, 어, 이 회에서 좀 자세하게 다룰 거기 때문에 그때 보셔도 무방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만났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책에 대한 좀 기본적인 소개를 드릴게요. 이렇게 자기돌봄 안내서라는 제목의 책이 있고 보시면 좀 책이 딱 각이 잡혀 있죠. 맞아요. 이거는, 어, 일반적인 책에서 보이는 좀 이렇게 얇은 그 종이 커버가 아니라 아주 두꺼운 하드 커버를 썼어요. 그 이유가 있죠. 그 안에 질문들을 적으려면 이게 좀 빤빤하고 따뜻해야지, 예, 그게 이렇게 적기가 좀 편하잖아요. 근데 너무 이렇게 물컹거리면 적다가 막 짜증이 나니까 우리 독자분들 그러지 마시라고, 예, 이렇게 한번, 어, 좀 만들어 봤고요. 요 이제 표지가 딱 넘어가면 이 속에 이제 속 표지라고 해서 노란색, 아주 그냥 쨍한 노란색이 나오고 그 안에 보시면 요런 부분이 나와요. 보이시나요? 어, 질문을 딱 던지죠. 어, 여러분은 언제 태어났는지, 당신은 언제 태어났는지 이제 적는 공간이 있으면서 그 밑에 지금까지 자신을 잘 돌보고 살아왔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책은 어떻게 보면은 꾸준히 기록을 잘 하-, 해가시면 한 권의 자서전 같은 그런 책으로 만드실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나의 생년월일을 적을 수 있, 있으니까. 그래서 이 칸이 넘어가면 이제 이 책에 대한 어, 제가 책을 쓴 이제 이유가 나오는 프롤로그 부분이 나오고요. 여기가 넘어가면 이제 책의 목차가 나오는데, 책의 목차를 쭉 보시면 다 질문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목차만 봐도 이 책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보실 수 있는데, 챕터가 총 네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안에 챕터는 총 스물한 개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기획한 것은 하루에 이제 한 챕터씩, 어, 읽어 나가셔서 한 이십일 일쯤 되면 다 읽을 수 있게 구성을 했는데, 막상 또 해보시면 하루에 한 챕터를 끝내는 게 쉽지는 않다라는 말씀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뭐 기간은 상관없죠. 내가 얼마든지, 어, 내가 맞는 나의 속도에 맞게 읽어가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책은요, 어, 막 뒤죽박죽 읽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앞에 읽었다가 뒤에 읽었다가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보통 많이 읽으시잖아요. 자기계발서 같은 경우는. 이 책은 그렇게 읽으시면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순서대로 자기 돌봄의 방법들을 좀 나열했기 때문에 그거 좀 따라가면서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런 주의사항들 혹은 이 책에 대해서 좀 알면 좋은 내용들, 이 책의 간단한 소개, 활용법 이런 것들을 이쪽 페이지에 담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옆 페이지에 보면 책을 읽기 전에 준비를 하는 페이지가 있어요.
뭐 좀 많이 시키죠. 그죠? 어, 요즘에는 음, 이렇게 좀 자기 스스로 자신을 성찰해보고 그래서 방법을 찾아가는 그런 식의 코칭 방법 또 상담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이 책도 좀 그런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질문이 있는데 나 자신을 잘 돌보고 있는지, 정말 내 삶이 중요한지, 내 삶이 정말 소중하다면 소중한 그 삶을 위해서 뭘 하고 있는지, 뭐 등등등의 그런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질문에 머무르면서 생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적는 공간이기는 한데, 어우, 나는 글씨도 못 쓰고 적는 것도 너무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적지 마시고 그냥 질문에 좀 머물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의 질문은 여러분이 크게 어렵지 않게 어, 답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제 문제는 예, 그 뒤에부터 예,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예, 챕터 원부터 여러분과 같이 한번 짚어볼 텐데 이렇게 좀 간단하게 책 소개를 드렸고요. 음, 사실 이 방송은 이제 제가 생각하는 형태가 어, 상담 코칭 방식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과. 그래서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저만 막, 물론 이제 방송에서는 떠들겠죠. 여기서 영상에서는 막 저 혼자 얘기를 하겠지만, 어, 소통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해요. 첫 번째로 여러분이 책을 읽으시면서 좀 답답했던 부분, 혹은 이해가 안 됐던 부분, 그래서 같이 좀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뭐 그게 질문이 됐든, 뭐 책 속에 어떤 내용이 됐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이렇게 선별을 해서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들로 다음의 방송, 다음의 방송들을 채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책 자체의 구성은 네, 처음에 생각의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챕터에 맞는 질문을 던지는 공간을 통해서 네, 스스로 조금 뭔가 리, 리마인드 해보고 리프레시 해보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거길 넘어가면 이제 지혜의 공간이라고 해서 실질적인 책의 내용이 담겨 있고, 이제 마지막에 치유와 성장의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가 바로 질문과 답을 해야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아마 차근차근 해 나가시면 분명히 여러분의 자기 돌봄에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 참 많이 바쁘고 정신이 없죠. 우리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근데 그렇게 바쁘고 정신없는 삶이지만 그래도 나를 챙기는 건 가장 먼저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렇게 주변을 돌아보면 자기 자신을 잘 챙기고 사는 분들, 글쎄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저 자신도 예전에는 그랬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삶의 순간에 어떤 힘들었던 때가 있었는데, 음, 그런 시간들을 지나면서 느낀 건, 아, 그때 내가 좀 나를 잘 챙길 걸, 그때 내가 좀 나를 잘 돌볼 걸 하는 후회였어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나를 잘 돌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제가 어, 만들어낸 여러 가지 상담적인 방법들, 코칭적인 방법들이 이제 책은, 책에 녹여져 있는 거고, 또 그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을 실제로 만나면서 많이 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이 시간이 저는 기대가 되고, 제가 그동안 이렇게 일 대일로 혹은 뭐 그룹으로 직접 대면하면서 만났던 그런 내용들을 음, 여러분과 이렇게 유튜브라는 채널을 통해서 나눌 수 있다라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또 기대도 많이 됩니다. 여러분께서도 많은 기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코너는, 저희 채널은 음, 여러분이 어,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살다 보면 힘들 일 되게 많잖아요. 그쵸? 뭐 관계에서 힘들 수도 있고, 나 자신의 어떤 마음 때문에 힘들 수도 있고, 또 뭐 진로, 삶의 설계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좀 막막함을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같이 나누면 분명히 또 나만의 해답들이 발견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마음의 문을 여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여러분의 댓글과 또 여러분의 질문들 많이 기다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첫 시간은 이렇게 간단한 책 소개, 그리고 저희 방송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로 말씀을 드렸어요. 어, 다음 회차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책의 내용, 또 책의 질문들을 나눌 거니까요. 어, 되도록이면 책을 좀 먼저 좀 읽어보시고 어느 정도 감을 이렇게 잡으시고 함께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책에 대한 내용으로, 어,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